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보통 아프거나 입원하거나 큰 병으로 진료를 받고 나면 병원 치료비나 의료비 부담이 걱정되실 텐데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런 의료비 부담을 줄여드리고자 정부 지원 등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시는 것을 대비해 제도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인한 가계소득 감소에 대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하여 소득 대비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가계 부담을 완화하고 고액 의료비 지출 시 지원 한도 초과로 의료비를 지원받지 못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의료비와 관련하여 11월 1일부터 변경되는 내용이 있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제도하면 본인부담 상한제를 먼저 떠올리실 듯 하지만 본인부담 상한제는 본인의 소득 구간에 따라 의료비 차액을 환급해주는 제도이지만 개념이 조금 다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등 재난적 의료비 관련 하위법령과 행정규칙을 개정하는 내용을 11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재난적 의료비는 의료급여 본인부담 보상금 제도 또는 본인부담 상한제 및 건강보험 본인부담 상한제 적용을 받지 않는 항목 중에서 법정 본인부담금과 비급여 부담금에 합산한 금액의 50%를 지원해 왔는데요. 이번 개정에는 소득 수준별로 차등하여 50%에서 80%로 확대하고 연간 2천만 원인 지원 한도를 연간 3천만 원으로 상향하는 내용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재난적 의료비 지원 비율 확대와 재난적 의료비 지원 한도 상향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 비율 확대는 현행은 의료비 본인 부담금의 50%를 지원해 왔으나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지원 비율을 적용하다 보니 저소득층의 의료비 부담 체감도가 상대적으로 더 높은 상황이었는데요. 시행령 개정을 통해 지원 비율을 높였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의 경우 80%로 대폭 상향하고요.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는 70%로 지원을 하고 기준 중위소득 50%에서 100%는 60%로 확대하여 의료비 지원을 한층 강화합니다. 그리고 기준 중위소득 100%에서 200%도 50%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한도 상향은 고가의 항암제나 신의료기술 개발에 따라 필수적으로 발생하는 비급여 의료비의 경우 현행 지원 한도인 2천만 원으로는 신청자가 실제 부담한 금액에 미치지 못하여 지원 금액이 신청자의 기대보다 낮은 측면이 있었는데요. 고시 개정을 통해 지원 한도를 연간 3천만 원으로 상향하여 의료기술 발전에 따른 현실을 반영하고 실질적인 의료 안전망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정비하였습니다. 현행 재난적 의료비 대상 선정 기준과 지원 항목을 살펴보면 대상 질환은 입원 시 모든 질환, 외래 시 6대 중증 질환에 대해 지원을 하는데요. 6대 중증 질환은 암, 뇌혈관, 심장, 희귀, 중증 난치, 중증 화상 등에 해당됩니다.
소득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재산 5.4억 원 이하면 가능한데요. 다만 개별 심사를 통해서 기준 중위소득 최대 200%까지 선정 가능합니다. 의료비 기준은 1회 입원에 따른 의료비 부담액, 급여 본인 부담, 비급여 및 예비비, 선별급여 본인 부담금 등이 가구의 연소득 대비 15%를 초과 시 지원을 하는데요. 기준 중위소득 100% 초과자는 의료비 부담액이 연소득 대비 20% 초과 시 지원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 하네요. 지원 항목은 미용과 간병비 등 치료 외적 비급여를 제외한 비급여 본인 부담금 및 본인 부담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는 선별, 예비급여 등에 지원합니다. 신청 절차는 환자 또는 대리인이 직접 공단지사 방문을 통해 신청 접수하시면 되고요. 자세한 문의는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원 횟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원 횟수는 따로 정해져 있지 않지만 지원은 1년 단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1년마다 최대 3천만 원의 범위에서 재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 상한 일수는 지원별 입원 진료 일수와 외래 진료 일수의 합이 연간 180일 이내인데요. 간단하게 진료 일수는 6개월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듯 하네요. 지원 절차는 최종 진료일 또는 퇴원일의 다음 날부터 180일 이내에 환자가 지급 신청을 하고 공단은 소득, 재산, 의료비 수준 등을 고려하여 지급을 하는데요. 환자의 가족이나 의료기관 종사자 등이 대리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지급 신청 방법은 방문 신청을 원칙으로 하지만 부득이한 경우 우편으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방문 신청은 환자 또는 대리인이 환자의 질환, 진단서, 가족관계 증명서, 신청 동의서 등을 갖추어 공단에 직접 방문하여 재난적 의료비 지급 신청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요건에 따라 추가 서류가 더 필요할 수 있으니까 보건복지부 129번 또는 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으로 문의해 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재난적 의료비 개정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본인부담 상한제도 있기 때문에 본인부담 상한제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시는 부분이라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본인부담 상한제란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연간 본인 일부 부담금의 총액이 건강보험료 정산에 따라 정해진 개인별 상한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그 초과 금액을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여 가입자, 피부양자에게 돌려주는 제도인데요. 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쉽게 풀어보면 여러분이 크게 아프거나 또는 갑자기 큰 수술을 하게 되어 병원비 때문에 집안 형편이 어려워지고 일상생활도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병원비가 들더라도 병원비 걱정을 덜 수 있게 된 제도가 있는데요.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 동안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병원비를 납부한 보험급여 비용이 개인별 상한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액에 대해서 건강보험공단에서 의료비를 부담하는 제도입니다.
건강보험 가입자라면 누구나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제도는 2020년에 새로 만들어진 제도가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시행되어 오던 제도인데 해가 바뀌고 지나면서 조금씩 수정되고 개정되어 현재에 이르게 된 제도입니다. 즉 본인부담 상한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2004년 7월 1일부터 시행 중인 제도로 고액 중증질환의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인한 가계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개인별 소득 수준에 따라 1년을 기준으로 환자가 부담한 의료비 총액 중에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한 경우 그 초과 금액에 대해서 전액 환자에게 돌려주는 제도인데요. 단 비급여 항목은 제외되는데 비급여, 전액 본인 부담, 선별급여, 임플란트, 상급병실 입원료, 추나요법 등은 제외됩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따로 가입하실 필요 없이 국민건강보험 가입자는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국민건강보험 가입자 본인이 납부하고 있는 건강보험료 수준에 따라서 본인 부담 상한제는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 표와 같이 건강보험료 소득 분위가 1에서 10분위로 나뉘어져 있고요. 7개의 구간으로 구분을 해두었는데요. 소득분위는 10%씩 10분위로 나누어 두었고 소득이 가장 적은 10%부터 소득이 가장 많은 10%로 구분하여 나누어 두었습니다. 건강보험료를 가장 적게 내는 사람은 1분위이고 건강보험료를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은 10분위에 속합니다. 그럼 조금 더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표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소득분위 10분위로 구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건강보험료 기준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로 소득 1분위의 경우 직장가입자는 47,810원 이하, 지역가입자는 1만원 이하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시는 분으로 본인부담 상한액은 81만원이 됩니다. 소득 1분위에 속하시는 분들은 비급여 항목을 제외한 병원에서 사용한 금액이 81만원이 넘는다면 초과 사용분에 대해서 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해주는 제도인데요. 그럼 뒤에 숫자 125는 무엇일까요? 우측의 숫자는 요양병원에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요양병원에서 120일을 초과로 입원하여 125만원 이상 초과 사용분에 대해서는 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해주는 내용입니다. 그럼 소득 10분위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직장가입자는 22만 6,270원 초과, 지역가입자는 23만 2,800원을 초과하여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시는 분으로 본인부담 상한액은 582만원이 되는데요. 소득 10분위에 속하시는 분들이 비급여 항목을 제외한 병원에서 사용한 금액이 582만원이 넘는다면 초과 사용분에 대해서는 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해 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